네, 남사예담촌 회화나무 아래입니다. 여기 두 그루의 회화나무가 서로 끼어 자란 형태로 자라 부부처럼 지지하고 보호한다는 모습에서 이름이 붙은 상징적 나무인데요. 이 나무 아래를 지나면 좋은 인연, 화목, 사랑이 이루어진다라는 의미로 사진을 남기기 좋은 또 포토존으로 자랐습니다. 이게 보면 어느 곳 하나 햇빛이 잘 들어오는데 신기하게 크로스로 자랐어요. 참 서로를 가지려고 아끼려고 하듯이. 그래서 이 나무가 300년이 넘었거든요. 그래서 이 남사 예담촌 마을의 상징적인 나무로 자리 잡았습니다. 그리고 드라마 촬영지가 되기도 했죠. 그래서 많은 커플 인연들이 여기 아래를 나무를 함께 손잡고 같이 걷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네, 320년이면 1700년대네요. 여기서 보면 두 회화나무가 나란히 꼭 붙어 자라 서로를 지지하고 보호하듯 그렇게 보인다 하여 부부회화나무라고 또 불린다고 합니다. 1700년대 자란 나무, 300년 된 나무를 한번 보러 와봤고요. 많은 분들이 이런 찾기 힘든 곳에 있는 곳을 제가 한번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